진라면 매운맛 떡라면이에요. 떡라면. 아, 모락모락 기름이 나죠? 김이 나죠? 하나 발견했어. 작사 김이 나죠? 떡라면 좀 늦은 저녁입니다. 원래 늦은 저녁으로 먹자. 아, 라면은 좀 먹은 지 못했죠? 도레미파솔라면 니가 싸. 떡라면. 떡은 얇게. 약간 좀 두꺼워서 좀 자르면서 넣었어요. 그러다 잘리는 건 아니겠지? 나 무소속이야. 너는 파마 소속이야? 그래서 무파마가 나온 겁니다. 절이는 역시 겉절이죠. 겉절이가 싫으시면 어쩌리로 가세요. 어쩌라고 네 맘이지. 내 맘인가요? 어머 어머, 비밀이야. 비밀로야. 만두까지 늘려다 참았습니다. 그래서 노래가 나왔죠. 참아 하지 못했죠. 차마 고도를 따라. 아, 허리담 진짜 안 남는다. 아, 오랜만에 먹네. 팥송송 계란탕은 필수입니다.
자, 이상 라소였습니다. 오늘 짧게 끊을게요. 저 very tired. 왜, 더 보고 싶다고? 영상 다 본 사람 손 들어봐. 그럼 발 들어봐. 오늘은 1분 컷. 나 좀 살려줘. 육수 나오잖아. 나 오늘 힘들었어. 그 영상은 왜인지 알 겁니다. 바로 이게 리얼 아니겠습니까?